SLEC English 문법 워크북 2 부정사 부분에 오늘 형용사적 용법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적인 용법은 일단은 앞에 있는 명사를 봐야 된다. 그죠? 명사를 꾸미죠? 꾸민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자, 그다음 우리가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자동사 알죠? 자동사. 타동사 을를이 아닌 자동사일 때 to 부정사가 to 플러스 즉 동원이 자동사일 땐 뒤에 뭐가 나오니? 전치사가 나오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다음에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거. 얘도 다 명사죠. 그러면 당연히 이제 얘가 꾸며주는데 여기 만약에 형용사가, 일반 형용사가 등장하면 형용사 바로 뒤 to 부정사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 1번, 2번, 3번 요 정도 하고 알고 갑시다. 자, he has no pen. 펜이고요. To write 당연하죠. 그쵸? 명사를 꾸밀 수 있잖아. 근데 여기에 왜 with가 있을까? 펜을 가지고 쓴다. 이게 자동사란 말이야. 그지? We have the freedom. 자, 자유인데 to choose our own religion. 자, 이거 종교죠. Religion 종교입니다. 우리 종교를 선택할 자유. 여기는 왜 전치사가 없을까요? 얘가 타동사니까. 얘는 타동사 선택하다 뭐를? 이렇게 되죠. 자동사일 때는 조심해야 돼. There is no chair. 자, chair인데 to sit, 앉다. 앉을 의자. 자동사네요. 어디에 앉아? 의자 위에 앉다. In the room. There are many companies to market their product. 자, companies는 회사죠. 회사인데, 자, 마켓은 뭐죠? 시장에 팔다 이런 거잖아. 그지? 그들의 상품을 시장에 팔 회사들이 많이 있다. 어? The old man has no house that to live. 자, 살 집. 이것도 자동사죠. 집 안에서 사니까 in이 뒤에 필요한 것이다. 자, 형용사적 용법을 이용한 영작하셔. 자, 읽어봐봐. 얘가 먼저 나오죠. Pencil. 자, a pencil인데 pencil을 먼저 쓰고, 근데 어떤 pencil이야? To write. 자, pencil을 가지고니까 with가 필요한 거야. 요거만 보지 말고 뒤에 전치사까지 봐야 된다. 요게 조심해야 돼. A chair. 의자죠. To sit. 앉을 의자인데 의자 위에 앉다. 마실 것. 것은 thing입니다. 어떤 거 정해지지 않아요. 뭐 주스가 될지 우유가 될지 물이 될지. Something to drink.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 전치사가 왜 없을까? 얘는 뭐냐면 타동사기 때문이야. Something, 무언가를 마시다. 그지? 필요 없는 거예요. 같이 놀 아이들. 자, kids인데 to play. 아이들을 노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놀지요. With. 얘기할 친구. 자, a friend인데 to talk. 하는데 얘기할 친구, 친구를 얘기하는 게 친구와 함께 또는 친구에게 말하다. 거기에 의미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to가 나와도 되고 또는 친구와 함께 말하다라는 의미면 with가 나오겠죠. 자, a house. 근데 to live. 집을 사는 게 집 안에서 사는 거죠. 자, 종이입니다. 자, 종이는 우리가 셀 수 없기 때문에 자, paper만 써도 돼요. Paper를 쓸게요. Paper인데 요거를 나는 a sheet of paper 더 정확하죠? A sheet of paper 하면 더 정확합니다. 왜? 셀 수 없기 때문이죠. 그죠? Paper. 그죠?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a sheet of paper to write. 여기도 on이 필요하다. 왜? 종이 위에 쓰는 거니까. 자, 입을 것. 자, 입을 건데 어쨌든 뭐뭐 할 건데 something인데 따뜻한 요거 나오죠. 선생님 몰라서 여기. 요거 중요하다. 뭐뭐 thing이 나오고 따뜻한 warm이라는 애가 이 중간에 나가고 to부정사 뒤로 밀려요. 자, 그러면 자, something인데 자, warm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 Warm. 그죠? Warm to wear 이렇게 들어간다. 자, 볼 TV 쇼. 자, TV 쇼를 쓰고 TV 쇼인데 to watch. 잡을 모든 것. 자, everything. 모든 것은 everything이잖아. 잡다가 뭐 to catch. 여기 전치사 필요 없을 거예요. 타동사예요. 타동사 바로 뒤에 목적어가 나오니까 필요 없는 거야. 자, 이제 74로 갈게요. 자, 틀린 거 고치래. Give me something warm. 여기까지 좋아요. Drink. 동사를 이렇게 처리하면 안 되죠? To drink. I have no friend인데 자, 동사 안 되죠? To talk with. 자, do you have anything to eat? 이렇게 된다.
Does she have the plan? 인데 어떤 플랜이죠? To go abroad. 자, 해외 갈 계획이 있습니까? The man found the hotel이야. 호텔인데 어떤 호텔이죠? 머무를 호텔. To stay in downtown. Downtown 알죠? 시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밑줄 친 to부정사 꾸미는 말을 찾으시오. 자, to 앞에 friend. 자, 이렇게 되니까 friends가 되겠다. 그 다음에 자, site. 자, 명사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to do thing. Rent니까 video. 자, anything. 그 다음에 tips가 되겠죠. 여기 도와줄 어떤 조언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살 there is the bookstore인데 뭐 책을 살 서점 이렇게 됐다. 자, 쉽게 갈게요. 자, 틀린 거 고치자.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He is looking for a house인데 자, 이렇게 동사 안 되죠. To live. 요 in은 놔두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이거 in. She has a special way인데 warm up water. 물을 데우다. To warm up water. I have no money인데 to spend 이렇게 된다. John has no friend인데 to play with. 자, is there anything to drink? 이렇게 되겠죠. I want something to eat. 좋습니다. She has no family인데 자, depend on이 무슨 뜻이죠? 의지하다. 뭐 rely on 이런 거 있죠. 자, to depend. On 그대로 갈게요. 동사 그죠.